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예수의 어머니와 그 동생들이 왔으나 무리로 인하여 가까이 하지 못하니 어떤 이가 알리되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당신을 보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는 간혹 이런 구호를 외치거나 또 용어를 사용하곤 합니다. 가정 같은 교회, 교회 같은 가정입니다. 이 구호가 교회와 가정에 대한 의미를 잘 모르는 사람이나 또 교회와 가정에 대한 상처가 많아 부정적인 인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는 상당히 부담스러운 구호가 될 겁니다. 그러나 가정의 의미를 잘 알고 행복한 가정을 꾸려가는 사람들에게는 교회의 생명력과 축복을 잘 아는 사람에게는 참으로 아름답고 귀한 구호이자 생명 공동체 그 자체입니다. 이 가정은 예수님을 주인으로 한 예배와 교제와 교육과 섬김 그리고 전도의 역사가 있는 곳이 되어야 하고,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한 가족 공동체와 같은 그러한 사랑과 또 평안과 기쁨이 넘치는 공동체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시면서 이적과 기사를 행하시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주변에 몰려들었습니다. 한 중풍병자의 친구들이 예수님께 병든 친구를 데리고 왔으나 이 도저히 예수님을 만날 수 없어 지붕을 뚫고 예수님께 내려보낸 것에서 우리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주변에 몰려들었는지를 보았습니다. 오늘도 동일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가족들, 곧 어머니 마리아와 그 형제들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이들이 예수님을 찾아온 것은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좋지 않았기 때문이었을 겁니다. 예수님에 대해 놀라워하고 또 칭찬하는 사람들도 많았지만 이 바리새인들을 비롯한 종교 지도자들과 또 그와 동조하는 세력들은 예수님이 귀신 들렸다고 했고 바알세불의 힘을 빌어 이적과 기사를 행한다고 했기에 이 조심스럽게 예수님을 만나 이야기하기 위해서였던 것으로 봅니다. 그러나 그들은 너무 많은 사람들로 인하여 예수님을 만날 수 없었습니다. 이에 사람을 보내어 자신들이 왔음을 예수님께 알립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진정으로 하나님의 가족, 또 당신의 가족이 누구인지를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십일 절을 보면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라 하시니라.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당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을 무시하는 말씀이 아닙니다. 이 마태와 마가는 이 부분에 대해 누가 내 모친이며 내 동생들이냐고 하는 예수의 반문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가족들을 무시하는 듯한 말로 보입니다. 그러나 내 모친과 내 형제라는 표현이 관사가 없이 쓰여져 있습니다. 이것은 실제로 모친과 형제들이라는 뜻이 아니라 모친과 같은 사람, 형제와 같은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피를 나눈 육신의 혈육관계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 안에서 영적인 가족을 의미하는 겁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들, 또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자녀요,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이요, 사랑의 공동체가 된다는 겁니다. 이 궁극적으로 중요한 것은 하나님 나라에서의 가족을 이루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교회를 세우고 또 교회를 통해 예배하고 생활하는 것은 바로 이것을 준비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 교회를 세우는 다섯 가지 목적이 있습니다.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또 교제를 통하여 하나님의 가족이 되게 하기 위해서, 훈련을 통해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성숙되게 하기 위해서, 봉사를 통해서 우리의 은사와 달란트로 영광 돌리도록, 마지막으로 전도의 사명을 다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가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의 혈육으로서 가족도 중요하지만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교회 가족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행하려고 노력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얼마나 중요한 관계의 사람들인가 우리는 인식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가족입니다. 혈통으로나 사람으로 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로 인하여 맺어진 가족이라는 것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래서 서로 사랑하며 또 존중히 여기고 서로가 서로를 세워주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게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 가족된 우리가 살아가야 할 삶의 모습입니다. 이 사실 잊지 말고 우리 모두 그리스도 안에서 한 가족임을 알고 정말 서로 사랑하며 존중히 여기며 세워주는 우리 모두가 꼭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